가봐. 가야지. <laughs> 여기 물은 왜 관리가 안 되고 있지? 사람들 먹게 해놔야지. 동만아, 또 사람한테 가. 하지 마. 사람한테 가면 안 돼. 너는 좋아서 가지만. <laughs> 이놈의 새끼. 가자, 가자. 시원해? 시원해. 엄마는 피곤해. 동만이는 시원해. <laughs> 맞아요? 김동만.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이건 또 뭔 나무야? 맹두나무인가? 아닌가? 아닌 거다. 비슷하게 아, 얘는 저기구나. 이거 뭐지? 매실, 매실. 매실입니다. 오, 많이 열렸어, 많이 열렸어. 기다려봐. 정말, 아이고, 매실이 많이 열렸네. 오, 엄청 많아. 동만이 기다려봐. 오. 가자. 가, 가, 가. 가세요. 가라고. 왜 안 가? 반대쪽이야? 이쪽이 아닌 개비야? 얼른 가, 그럼. 아이, 거기는 가는 거 아니고 찻길이잖아. 얼른 와, 이. 그냥. 힘들어 죽겠는데 그냥 지멋대로만 하려 그래. 얼른 가! <laughs> 덥지?